소리 질러나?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여기 엄청 큰 초대형 뽑기를 한번 뽑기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저희가 엄청 오랜만에 오는 지역으로 왔는데요. 엄청 큰 뽑기인데 고니가 한번 얼마나 큰지 한번 비교해 주시죠. 야, 진짜 크다. 그냥 고니가 들어가도 되겠다.
그러니까
여기 그냥 문 열고 들어가세요, 그냥.
사람도 들어갈 것 같은 엄청 큰 사이즈의 자 뽑기인데 한 판에 5,000원이네.
네. 아, 자이언트 뽑기 한 판 5,000원이고? 인형이 진짜 크긴 하다.
와, 그러니까 뭘 뽑아야 돼 이러면?
앞에 끌다 할 수 있는 것도 애매해 보인다?
그러니까
와, 진짜 커. 아, 저거 TV로도 볼 수가 있네.
아, 제가 잡는 거를 볼 수 있는 일단 그런 세팅인데, 그러니까 한번 어떤 거를 뽑을지 자 생각을 해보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옛날에 그 싱가포르에서 했던 거랑 약간 비슷한 저런 거네. 일단 한 판에 5,000원이기 때문에, 오, 여기도 여기까지 잘 보인다.
좋습니다.
어허. 자, 일단 각 나오는 인형이 여기 앞에는 다 탑인 것 같고요.
코카? 저기 있는 거? 아니면 저거 저 해녀 코카 잡아당기기?
아, 요거.
5,000원 해볼게.
그래. 5,000원에 몇 판인 거야? 아, 5,000원 한 판이지.
한 판.
맞다, 맞다. 5,000원 한 판이면 요 집게 힘이 얼마나 될라나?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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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저 봐봐 화면.
오! 화면 잘 안 보여, 근데. 기계가 너무 많이 반사돼서.
뭔 소리야?
시간초?
어?
16? 15?
아, 시간 많잖아 아직. 이거를 해볼까? 아니면 저거를 꺼내볼까?
그 머리 잡아서 뒤집기.
아, 이거 한번 꺼내보자.
그 집게 진짜 커, 근데.
아, 집게가 커서.
소리가 근데 많이 시끄럽네. <laughs>
꺼내자.
소리 질러나? 한 방에 뽑아버렸어! 대박! 와! 대박! 5,000원에 뒤집기로! 아, 이게 기계가 문 열리는 거 되게 신기하다. 와, 5,000원에! 완전 초대박 사건!
5,000원에 성공!
오호! 완전 귀엽다! <laughs> 이런 거 드리블! <laughs> 와, 한 번 더 해볼까?
그럴까? 재밌네?
해볼만한데?
진짜? 이게 5,000원에 뽑히네. 당황스럽네.
아니, 너무 당황스러운데, 오빠? 뭐 해야 되지?
뭐, 상어?
저 상어 뒤집기? 저 뒤에는 엄청 큰 시바 인형도 있고, 저기 저 큰 멧돼지 저런 거 잡히나 것도 궁금하긴 한데.
와, 저 멧돼지 진짜 커. 그래, 해보자.
그래, 한 판에, 아, 사실상 한 번에 끝날 줄을 몰라서 이게.
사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. 이게 잡히나 안 잡히나?
아, 그치, 그치.
가지고 오는지 안 가져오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잖아요.
맞아, 저희가 대신해서 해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
와, 이거 진짜 크다. 아니, 한번 해보고 그냥 정석으로 잡아볼게요, 제가.
그래, 그래. 와, 이게 한 방에 나오냐? 와, 대박.
어?
어우. 아니 이거 근데 뭔가
저 머리
그러니까 머리 잡을.
아, 다른 인형들 좀 걸려가지고.
아니 내가 해볼게. 뭔가 느낌이 왔어.
여기서 한번 봐볼까? 여기 잘 보인다, 명당! 오, 좋아, 좋아. 고니 백슬기. 아, 더 저쪽. 그치, 그치. 머리 너무 얇아. 지금 잘 괜찮은데? 아니야, 저 오른쪽. 내 쪽, 내 쪽. 좀 더. 아, 지게가 약간 섬세하지 못하네. 오빠, 저 상어가 답이다.
아. 근데 뭔가 딱 멧돼지 머리가 잡히면 세워지면서 이렇게 쫙 끌고 올 수 있을 것 같은데.
해봐, 해봐, 그러면. 해보자, 그러면.
아니 머리에 집게가 안 들어가서 머리 안 들어가더라고 집게가. 애매해, 애매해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상어 해보자. 고래, 고래, 고래.
아, 고래, 고래. 집게 진짜 커.
고래.
보니까 이게 엄청 애가 약간 디테일하게 막 깊게 들어가지 않으면 잘 못 잡는 것 같아. 애가.
그래도 뭐 하나 뽑아서 재밌긴 하네.
아니, 또 이게 한 방에 나오니까 그 짜릿하네. 옛날에 뽑기
이거 요리조리 안, 요리조리. <laughs>
큰 거 많이 뽑았을 때 그런 느낌인데 오랜만에 느껴본다. 이 짜릿함. 아, 저렇게 찌르면 안 되는 것 같아.
아, 그러네.
그러니까 딱 걔 혼자만 있는 애를 잡아봐야겠는데? 저 상어는 안 잡혀.
근데 뭐
저기 뒤에 있는 상어.
어떤 뒤에 있는? 저 멀리 있는 거?
혼자 있는.
아니 잡고는 안 올 것 같은데 아예.
혼자 있는. 그럼 이 코카 머리 해봐야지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이 코카 얘고.
마지막으로 요거 머리 한번 해보자.
응. 근데 이게 레버가 너무 많고.
근데 머리보다 지금 몸각이긴 한데.
다른 데 걸리잖아. 아, 안 걸리나? 아, 몸각이긴 하다. 몸.
야, 근데 이거 되나? 아, 한쪽은 그냥 깊게 들어가자. 한쪽은 모르게 버리고.
<laughs>
오케이. 어쨌든 저희는
5,000원에 한 방에 엄청 기분 좋게 요 코카 녀석이 나와가지고.
네, 나머지는 저희가 한번 테스트 이것저것 잡아봤고요.
네.
사실상 5,000원의 득템으로 그렇게 인정해주세요. 네.
네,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.
네, 자 그러면 자 오늘은 요거 일단 뽑았으니까 계속해서 다른 뽑기랑 이어보도록 할게요.
<laughs> 요거는 뭐죠? 뭐.
귀여운 아이입니다. 봉투에 들어있는.
<laughs> 귀엽긴 하다.
그래서 뽑아보려고요. 아, 근데 뭔가
되게 커, 근데 인형이.
꾀낭이 될라나?
아,
이런? 그렇다면
그렇다면?
아, 각이 참 애매하게 돼 있네 진짜.
그의 선택은? 너무 가로로 넣었다.
그니까
세로는 뭐 뒤집기라도 해볼 것 같은데. 어? 아, 까비.
발 하나 잡아가지고 넘기기 안 될까?
옆에는 좀 애매하잖아, 그치?
옆은 더 애매하고.
어.
이게 약간 저 구멍에, 봉투에 구멍이 있어서 거기 집게로 넣어보는데.
내가 딱 이렇게 해서 좀 이상하겠다 이거.
<laughs> 이게 나왔어. 뭐야, 이게 뽑기잖아.
아, 이게 되네. 어. 끌당.
포장 고로케?
그렇게?
뭐라 적혀있어. 태그 봐봐.
코카?
코카? 아니, 앞에 크게 적혀있어.
포장 코카 맞아.
아니, 앞에 크게 적혀있어요, 앞에.
포장 고로케 코카짱.
그렇구나. 귀엽다. 잘 뽑았네. <laughs> 자, 저희가 좋아하는 우소우소짱이 요 패딩을 입고 있어가지고.
여기 아까 보니까 요리조리가 슬쩍 되는 거 보니까 또 한번 슬쩍 한번.
잘했다. 아, 너무 커.
<laughs> 아, 너무 아깝네. 아, 앞 뒤에 있는 거까지 잘 끌려왔는데, 그치?
자, 이렇게 열심히 흔들고 있습니다.
아, 뭐야.
아, 타이밍 아까 완전 딱 예술이었는데.
아, 방금 안 예술이었긴 했어.
아. 아니, 아까 말이야. 맨 처음에 무조건 나오는 가게였는데 좀 아쉽다.
아, 그게 안 나오니까 확 또 아쉽네.
갑자기 또 힘이 쫙 빠지는. 초코.
좋아.
야호!
이거지.
아. 똑같은 애네.
응.
오, 좋아. <laughs> 아, 지퍼도 있어, 옷에.
귀여워. 그러니까. 헐.
올라가?
올라가지. 자, 추우니까 여며주겠습니다.
뒤에 가방이야?
코카콜라 들고 있네. 응.
너무 귀엽다, 얘. 요거 큰 버전은 봤는데 또 요거 미니 버전이 있었더라고요.
이것도 뭐.
오, 엄청 잘 흔들려.
좋아, 좋아, 좋아. 자, 진정하고. 아! 와, 이게 안 되네. 아, 이게 한 번에 되는 일이 없어.
너무 귀여워.
어? 한 번에 딱 깔끔하게 나와주면 좋겠구만.
그치, 그럼 더 멋있고.
아, 1,000원만 더 해보고.
<laughs> 살짝 좀 멀어졌어.
근데 이건 조금 멀어져서 안 될 가능성 좀 있는.
뒤는 가져와 볼래, 그러면? 안 가져오겠지, 당연히 여기.
절대 안 가져오지.
저 앞뒤?
아, 앞뒤? 그냥 오히려 이거를 그냥.
어.
오, 좋다.
우와, 왔다, 왔다, 왔다.
오, 잠깐만, 잠깐만. 아, 근데 조금. 아, 위.
아, 살짝 좀 높네?
<laughs> 잠깐만, 안 돼.
조금 높았어.
진짜 찐막, 찐막.
<laughs> 목욕하는 우소우소짱.
지금이 아까보다 근데 좀 낫거든요. 이게 해서 뒤를 딱 걸어서 뒤집기 느낌으로다가.
가끔은 좀 괜찮아.
아, 뭐, 아.
괜찮지?
<laughs> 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
<laughs> 아, 이리저리 이 맛에 하네, 진짜.
아, 요리조리 없으면 못 뽑아, 못 뽑아.
아, 진짜 없으면 못 뽑는다. 귀여워.
귀여워요.
자, 마지막으로 여기 귀여운 짱구가 있어서 집게 잘 흔들릴 것 같아.
와, 이거 귀엽다. 와, 뭐 벌써부터 집게가 정신을 못 차리는데?
아, 집게 위에가 약간 내려와 있는 애. 아! 뭐. <laughs>
잠깐만, 잠깐만. 각을 살짝 만들까?
응?
이거? 그냥 이걸 두 발로 잡을까? 살짝 세워주면.
오.
예?
뒤집기? <laughs> 그 집게가 될라나?
아니, 잠깐, 내가 이렇게 기대 놓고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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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니, 집게를 그렇게 오시오.
집게가 너무 정신없이.
아, 그렇네. 집게가 엄청 흔들리네. 어?
그렇지.
이거야?
이렇게 해서 이제 뒤집게 되는 거 아닌가?
슬라이딩으로 나와야 되는데. 뒷발 맞나요? 좋다. 아니! <laughs> 이렇게.
와, 이게 안 나와.
이게 안 나오냐?
아이씨. 엎드하지 마라! 아, 진짜.
아, 찐마, 천.
천 원. 아니, 진짜 잘했지 않아, 근데? 이거보다 잘할 수 없는데, 와.
잘했는데. <laughs>
다시.
밀어, 밀어, 다시 밀어. 내놓고.
아니, 이게.
집게 위로 들어가는 거 맞아?
아니.
갔다 갔어.
아, 진짜 너무 아쉽네.
유들이 혹시 몰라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
오케이. 자, 여기까지 합시다.
자, 오늘 저희가 처음 해보는 엄청 큰 초대형. 이거 뜯어지는 거 아니야?
죄송합니다. 네, 커카.
초대형 인형 커카 5,000원에 잘 뽑고, 그 다음에 미니 인형까지 좀 잘 주워먹은 것 같습니다.
네, 자, 오늘 요거 일단 큰 성과를 했으니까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